미양아. 새꼬시도 먹어? 너무 큰가 봐.
그래? 네네. 꼴콩이 씹어. 맛있을 거다 역시. 기름진 생선이라. 맛있지?
순삭.
여기 좋은 점이 뭐냐? 수납 공간이 진짜 많아요.
아, 맞아, 맞아.
그지?
어, 맞아. 이런 서랍이랑 장롱 이런 것도 많고, 저기 보면 주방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주방도,
또 장롱이거든요.
아, 이 새끼.
여기도 다 수납 공간.
맞아, 맞아. 그리고 실 네.
오지 마, 이 새끼.
그래서 전세 저희 안 나왔다고
음, 이러고 있잖아.
음.
저희한테 관리
나오고.
너 두 칸까지만 허용해줄걸?
나오지. 거예요.
거봐, 거봐.
저희 저 머리 진짜 길지 않았어요?
손, 손, 손.
홍콩 때는 엄청 짧았었는데
손?
음.
더 짧게 자를 거예요.
하찮은 손 나왔다.
저는 좀 펌을 좀 할 거고, 어, 저는 무조건 펌을 해야 돼요.
<laughs>
뭐 때리려고 거기서?
아니면은 그 빗자루 머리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삼십 센티미터는 떨어져 있는데?
음, 손 나왔어.
아, 상관없어.
개웃겨.
<laughs> 미양이 또 욕 먹었어.
그리고
미양아, 욕 먹었어.
어, 진짜 여기서 서울에 가야 돼.
뻘쭘.
내리막길 장난.
저 이제 남한산성에서 본 것 같은데 아까 그래서 남한산성 막 백숙 먹으러.
분노 폭발. 점순이. 냄새를 갑자기 왜 맡아?
머리 스타일 어떻게 할지 생각한 거 있어?
뭐? 뭐? 미양이 뭐? 미양이 뭐? 뭐라고? 뭐 해줘? 심심해? 아, 그걸로 갖고 놀아달라고?
나오고 싶어? <laughs> 점순아, 나오고 싶어? 쟤는 싫지만 나오고 싶어? 점순 저기 있어. 점순! 저기. 봤다. 들어갈 거야? <laughs> 언제쯤 받아줄 수 있을까? 치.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네. 그래도 누나가 궁금해? 맛 어때? 유산균이라는데? 넌 그냥 다 먹는구나. 글쎄 다 먹었어. 아, 입 더러워진 것 봐. <laughs> 다 먹었다고. 껍다구라고. 이렇게 웃기냐, 입이. 눈 꼭 꼈다. 누나가 싫다는데 또 찾는 것 같아. 안방부터 와. 누나 밥 먹지 마라. 치워놔야지. 또 못 찾고 있구나. 또 안방 가는 거 보니까 못 찾았구만. 아직도 누나 못 찾았어? 아직도 못 찾았어? 뭐해, 임마. 또 우다다해? 뭐해? 그게 숨은 거야, 뭐야?
눈 꼭 꼈네. 까매서 잘 안 보이지만. 뭔 표정이야. 발견했어, 누나?